너희들이랑 오해순이 찍어라. 오가가 암만 야무지고 후가가 암만 모질라도 여자 개장 무슨 발도에 없다.
담배를 한 갑씩 나눠 가지며 부산길을 지지하는 발언을 한다.
서울바람이 태풍을 막아요? 민주주의 쪽수요. 대세에 붙으셔.
개장은 국어다.
그야말로 상길의 심금을 울리는 구호다.
자, 개장은 개장은
하지만 정작 개장이 된 건 다름 아닌 애순이었다. 다들 열렬하게 애순의 이름을 외친다.
애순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은 기어이 쩍 벌어진 공이 되어 돌아왔고.
제주도 최초의 여자 어촌계장이 된 것이었다.
여기 편육 오냐? 진짜 편육 애끼냐?
만물센터 그 팔수막은 하루방 있잖아. 아니 그냥 아니고 생전 말이 없어 본디 상길이가 부동산 옆에 발가락 쪼물러 본 거 아냐고 묻던디.
미숙의 발에 쥐가 났었던 거라며 핏대를 세우지만.
어, 그 부산길이가 쪼물쪼물. 에이.